김진홍 목사의 정권교체라는 제목의 설교를 일부 편집해 방송에 내보낸 CTS 기독교 TV가 선거방송심의위원회로부터 법정제재 경고를 받았습니다. 평화나무 공명선거 감시단의 민원 제기 덕분이었는데요. 평화나무 공명선거 감시단은 특정 후보 지지 혹은 낙선을 유도한 목사들을 선관위에 신고하는 한편 문제성 발언에 대해서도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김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2022년 새해를 맞이했지만 선거에 개입하려는 목사들의 언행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평화나무 공명선거감시단이 김진홍 목사의 정권교체 설교를 일부 편집해 방송한 CTS를 선거방송심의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한 결과 지난 7일 법정제재 경고가 확정됐습니다. CTS는 서면 진술에서 문제가 될 부분은 편집했고 선거에 영향을 주려는 의도가 없었다고 강변하면서 해당 방송의 시청률이 0.1%대라 여론 형성에도 기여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심의위원들의 마음을 돌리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정일윤 위원은 권위 있는 원로 목사의 설교이기 때문에 훨씬 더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한다며 의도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인 편향성이 상쇄되지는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평화나무 공명선거감시단은 주일 예배에서 특정 후보를 지지하거나 낙선을 유도하는 발언을 한 목사들도 선관위에 신고 조치했습니다. 소강석 새에덴교회 목사는 지난 2일 교회에 방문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와 의원들에게 마이크를 건네주며 발언 기회를 줬습니다.
이 후보님 마이크 소독했습니다. 예배만 보고 가시면 좀 그렇고 교인들에게 따뜻한 신년 덕담 한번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
고병찬 운정 참전교회 목사는 지난 2일 주일 예배 설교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해 낙선을 유도하는 발언을 했지만 해당 부분을 삭제한 상태로 유튜브에 설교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우리 교회 확진자도 없고 감염병 예방법 어긴 거 한 개도 없어요. 근데 마치 우리 교회를 거짓말하는 것처럼 얼마나 300군데 언론 매체 우리 교회를 찍었어요. 300군데에서. 그때 여러분 지금 경기도지사 이재명, 파주시장 최종환 씨, 여러분 이재명 이 대표가 이번에 대통령 선거 나올 때 제가 물고 늘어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교회를 아무 이유 없이 교회를 폐쇄했다, 주변의 민원 때문에 하면 여러분 이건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자입니다. 종교의 자유를 파괴한 자입니다. 신앙의 자유를 파괴한 자입니다. 이런 사람 대통령 되면 안 돼요.
이외에도 모니터링 과정에서 다수의 문제성 발언도 확인했습니다.
노골적으로 대한민국 교회를 10분의 1로 줄여버리겠다고 말하는 그런 인간들도 있어요. 장관을 하고 비서실장을 한다는 놈들이 그런 말이나 하고.
3월 9일 대선을 앞에 놓고 아주 아주 희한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경제위기, 정치위기, 남북관계 위기, 환경의 위기, 중국의 위기, 수많은 위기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우리 한국교회의 5대 주적 얘기했죠. 첫째는 뭐냐? 공산주의. 두 번째로는 이단들. 세 번째는 극단적 이슬람. 네 번째는 안티 기독교. 다섯 번째는 잘못된 차별금지법. 이런 것들이 우리 앞에 다 있을 거예요.
이 주사파 정권을 무찌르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고 단결되게 하시고 더 불을 토하게 해주시고 두 주먹 불 꺼지게 하시고.
정권을 교체해 놓고
There must be a change through Yoon Suk-yeol.
그 다음 말은 내가 안 하려고. 왜냐면 윤석열이 들으면 섭섭하니까.
But the second step I am to save it for later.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새로 정리하는 거야. 참.
출입증과 백신 패스는 꼭 짐승의 표를 연상케 하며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미리 연습하는 것 같습니다. 중공에서는 대다수의 사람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민주주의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공동부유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땅에 인간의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있다는 마귀의 거짓말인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꼭 중국에만 있지 아니하고 우리나라 이 땅에도 만연하고 있습니다.
평화나무는 58일 앞으로 다가온 제20대 대통령 선거 날까지 설교 모니터링 활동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평화나무 뉴스 김준수입니다.